정화의
일어나라. 바람을 타고 구름.
기억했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총 공격을 시작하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지식을 너와 공유할.
타올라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불태워주마!
앗! 바람을 타고 구름.
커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총 공격을 시... 태양이 나를 따른다. 달려볼까?
이따가 주...
일어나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이것이 바로 지혜의
이깟 상처 따위 두지 않아! 정화의 불꽃!
커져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자! 샷!
바람을 타고 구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총 공격을 시작하지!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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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앗!
이건 필요한 무력다!
방어무기 가득.
불의 방패! 내가 널 지켜줄.
순순히 항복해라!
먼지로 전환.
수호의 불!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최종 프로토콜. 청소 목표.
내가 널 지켜줄게.
무기를 버려!
방어무기.
여길 보라고.
태양이 나 추가 임무인가?
구름이 숨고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화염으로 뒤덮여라! 차! 샷! 샷! 차!
바람을 타고
아프잖아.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내가 타올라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차! 샷! 하! 헛! 샷!
우리 집에 놀러와.
총 공격을 시작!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정화의 불꽃! 샷! 화염으로 뒤덮여라!
퍼져라.
달려볼까? 최후 통첩이다! 널 체포!
먼지로 전환. 절연대기.
지원군 등장. 내 방패!
필승 내려! 순순히 항복해라!
섬멸 모드.
수호의 불! 여길 보라고.
널 체포하겠다! 무기를
먼지로 전환. 청소 목표.
지원군 등장. 내 방패!
타올라라.
이따가 조금 앞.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지식을 너와 공유할.
하! 하! 차! 차! 헛!
앗! 앗!
기억했어.
자! 하! 얏!
정화의 불꽃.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자! 날 막을 수 있겠어? 자!
앗! 자! 하! 바람을 타고 구
우리 집에 놀러와.
총 공격을 시작하지! 헛! 화염으로 뒤덮여라! 하! 혓! 혓!
자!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혓! 하! 차! 태양이 나를 따른다. 하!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혓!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최, 최종 프로토콜. 방어무기.
내가 널 지켜줄게. 여길 보라고.
순순히 항복해라!
섬멸 모드. 절연배리어 저
수호의 불! 불 조심해.
널 체포하겠다!
먼지로 전환.
지원군 등장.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섬멸 모드. 청소 목표.
수호의 불! 불의 방패!
야!